들이 부담스럽죠, 사실은.
네.
네. 아, 원바운드 공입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, 이 루까지, 이 루까지. 아, 볼 옆으로 흘렀습니다.
어, 지금 노시환 선수 머리 맞았어요.
아, 지금 노시환 선수 맞은 것 같은데요. 아, 지금 바로 이루심도 어, 트레이너를 불렀습니다.
아, 이게 원바운드가 된 공인데, 어,
어허.
야, 노시환 선수의 지금 이 귀 쪽에 맞은 것 같거든요.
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 노시환 선수입니다.
예. 야, 이게 지금 헬멧이 지금 벗겨진 상태이기 때문에요.
이게
예, 벗겨지면서 지금 바로 맞은 건지 아니면 어, 헬멧을 쓰고 있는 상태에서 맞은 건지는 좀 느린 화면을 봐야 될 것 같아요.
이게 관자놀이 쪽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있는데, 아, 이게 굉장히 위험한 곳에 지금 맞았습니다. 옆으로 공이 튀어오고 그 사이에 노시환 선수가 이 루를 노렸는데요.
오!
오우.
야, 헬멧이 지금 벗겨진 상태에서 맞았네요.
이게 원바운드라 하더라도 충격이 대단할 것 같은, 어, 귀 쪽이네요. 음, 어, 이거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아, 일단은 앰뷸런스가 그냥,
야, 지금 실밥 자국 보이시죠?
어우, 저 지금 뒤- 저 부어오른 거 보세요.
예.
이게 가능한, 계속 플레이가 가능할까요? 일단 앰뷸런스는 다시 돌아가긴 하는데, 어, 너무 좀 위험한 곳에 지금 맞았기 때문에, 아, 그대로 플레이를 하나요?
아, 본인이 지금 계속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네요.
아, 이게 굉- 지금 많이 부어올랐어요. 어허.
그 야구공에 강하게 맞게 되면 그 실밥이, 실밥 자국이 어, 그대로 이제 그 피부에 박히는 경우들이 있는데요.
그렇죠. 그렇죠.
딱 노시환 선수가 지금 그런 경우입니다.
어.